안녕하세요. 강당골 농부입니다. 요즘 또 비가 안 오고 땡볕이 아주 뜨겁습니다. 그래서 체리밭에 물도 줄 겸 그리고 또 점검도 할 겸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저는 그 관수를 물을 이렇게 점적 호스로 깔아놔 가지고 밤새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일전에 그 이파리가 이렇게 좀 끝이 마르는 현상을 보였어요. 요게 그 퇴비를 가까이 줘가지고 저기 가스 피해를 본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제가 그래서 아미노산 단백질을 좀 3일 간격으로 엽면 시비를 했어요. 그랬더니 좀 좋아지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새순이 지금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단백질 아미노산은 세 가지가 있다고 해요. 그 해조 추출물, 그 다음에 식물성, 그 다음에 동물성 이렇게 있는데, 저는 그 식물성 아미노산 단백질을 여기서 제가 엽면 시비를 했어요. 그랬더니 좀 나아지는 것 같아요. 체리가 이렇게 되는 것을 제가 못 봤는데, 저희가 이런 현상이 왔어요. 제가 빨리 대처를 해서인지 지금 보니까 다른 것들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또 새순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다른 것도 좀 볼까요? 이것도 그런 피해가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좋아졌어요. 올해 제가 그 성장을 좀 많이 시켜서 내년에 좋은 결실을 좀 보려고 퇴비를 듬뿍 줬더니 아마 그런 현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좀 잘 해야 되겠습니다. 강당골 농장의 체리밭을 둘러보고 계십니다. 네, 이 정도면 관리 잘하면 올해 상당히 급성장을 할 거로 보입니다. 내년 강당골 농장의 체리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강당골 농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